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7장입니다. 로마서 6장이 세례를 통하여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복을 조망했다면, 이제 로마서 7장은 율법을 통하여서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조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율법을 통해서 복음을 어떻게 비추고 있느냐? 율법의 기능이 뭐냐? 라는 것을 밝히는 거죠. 그러면서 처음에 예를 드는 것이 부부지간의 관계입니다. 부부로 살다가 한 사람이 남편이 죽어요. 그러면 남편의 법에서 매이지 않지 않느냐. 그래서 다른 남자에게 시집갈 수도 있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율법에 매여 있다가 이제 율법이 죽지 않았느냐. 그래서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한 자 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율법에 매인 자들이 되지 아니하고 새로운 자에게 해방된 것 아니냐. 그분이 그리스도 아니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에 대하여서 우리가 죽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곧장 질문이 나와요. 그러면 율법이 악한 것이냐? 응? 율법이 악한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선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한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폭로하게 된 거죠. 율법이 간음하지 말라 했고 도둑질하지 말라 했기 때문에 그 일을 하고 있고 하고 싶어하는 우리의 죄를 폭로한 거죠. 그래서 죄가 율법을 기회 삼아 우리를 더욱 올가맨 거예요. 봐라, 율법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는 율법을 어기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너는 죄인이다라고 하며 죄가 더더욱 우리를 힘겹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바로 죄가 죄되게 함을 더 심각하게 드러냈다라는 거죠. 선한 거죠. 그런데 우리에게 더 나쁘게 작용한 것뿐이죠. 우리의 죄를 더 부추겼으니 말이에요. 사실 율법은 신령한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의 가장 자기 자신의 심층적인 고백이 담긴 말씀을 이 7장 말미에서 하잖아요. 율법과 관련된 거거든요. 율법이 선하다라는 걸 안다. 그리고 내가 율법에 대하여 많이 알고 있다. 그래서 율법이 가르쳐준 것을 나는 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본다.
무슨 말이에요? 율법은 그 율법의 내용을 지킬 수 있게 하는 힘이 율법 자체는 없다는 거예요. 알려줄 뿐이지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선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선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는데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또한 악을 행하기 원하는 나가 동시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면서 사도가 탄식하잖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응? 라고 말해요. 율법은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그것으로는 죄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어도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 죄가 그 율법을 기회 삼아가지고 우리를 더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넌 죄인이다. 봐라. 이게 증거 아니냐, 저게 증거 아니냐 라고 말해요. 그러니 더 율법이 우리를 곤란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나쁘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율법 자체가 나쁜 건 아니죠. 궁극적으로 율법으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이 할 수 없었던 우리의 구원의 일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매인 자들이 아니라 복음의 매인 자들이 된 거라는 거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하며 이제 8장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율법 자체는 선한 거죠. 그러나 선한 그것이 우리를 심판하잖아요. 멸망으로 데려가잖아요. 그러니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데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매인 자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매인 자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에게 좋은 소식인 거죠. 이 말씀 한번 묵상하면서 늘 법에 눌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자유가 무엇인지를 발견해 가시면 좋겠어요. 복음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한번 발견하고 사도의 이 고뇌가 회심 전 고뇌인지 회심 후 고뇌인지 여전히 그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별로 문제 안 돼요. 복음의 위대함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율법의 때를 회상한 거예요. 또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